안녕하세요 여러분, 상가 특화 공인중개사 로체입니다. 오늘은 상가 매물을 어떻게 하면 쉽게 찾고 빨리 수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중개를 하려면 손님들에게 브리핑을 하려고 해야 되고요. 브리핑을 하기 위해서는 매물을 확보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저도 현장에서 일하면서 느끼는 건 계약 한 건을 성사시키려면 보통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의 매물을 찾아보고 또 비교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매물을 찾고 또 나아가 더 많은 지역을 추가로 확인을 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물 찾는 시간을 줄이기만 하면 그만큼 공인중개사의 시간을 그리고 손님 관계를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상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물을 어떻게 찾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권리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권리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자, 첫 번째는 시설 권리금이 있고요. 인테리어나 집기, 그다음 기계 같은 시설에 대한 대가고요. 자, 두 번째는 영업 권리금인데요. 단골 손님이나 운영에 대한 노하우 같은 무형의 가치를 포함합니다. 자, 마지막은 바닥 권리금이죠. 쉽게 말해서 자리값, 제일 비싼, 즉 상권 자체의 입지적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이해하시면 매물을 볼 때 어떤 점에 집중을 해야 할지 좀 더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자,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주로 활용하는 다섯 가지 사이트 매물 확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네이버 부동산입니다. 아마 뭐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시고 가장 많이 쓰이는 플랫폼일 겁니다. 실제로 어, 한 달에 한 번씩 광고를 업데이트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 물건 파악하기에는 굉장히 유리하죠. 하지만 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일단 부동산에서 무지성으로 따라 올린 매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허위 매물도 많고요. 확인이 안 된 매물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손님들도 네이버 부동산을 기본적으로 보고 오시기 때문에 이런 매물을 그대로만 말씀드리기만 하면 영양가가 없는 브리핑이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 같은 경우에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삼십팔 개 이런 거 있어요. 건대를 예로 볼 건데요. 이게 확대를 해보시면 아홉 개, 열아홉 개, 열 개로 줄어듭니다. 자, 이거 합치면 삼십팔 개죠. 그러니까 모여 있으면 이렇게 덩어리가 크게 되는 거고 확대를 하면 나눠진다는 건데, 이 열아홉 개를 눌러보시면 어떤 거는 이백이 나오고 어떤 건 삼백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게 다른 매물인지 같은 매물인지 확인을 한번 걸쳐야 되는데 사진만 봐도 다른 매물인 게 확인되시죠? 근데 이거 자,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여기에 초록 색깔 지도가 표시되고 아래로 내려가면 지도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건물이 다른 매물입니다. 근데 건물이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네이버에서 더 확대가 안 되는 바람에 열아홉 개로 붙어져 있다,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소유자 들어있는 거 있죠.
소유자가 많잖아요. 이런 건 임대인이 급한 겁니다. 그러니까 공실, 무권리일 확률이 높은 거죠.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중요한 팁은 이렇게 하나짜리 혹은 두 개짜리, 세 개까지 괜찮습니다. 요런 애들은 꿀매물의 확률이 높아요. 많이 안 나왔거나 아니면 어, 어떤 부동산들이 꽉 잡고 있는 매물일 수도 있으니까 요런 거 위주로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아프니까 사다, 사, 아프니까 사장이다 점포거래소입니다. 줄여서 아싸라고 부르죠. 여기는 실제 가게의 대표님들이 직접 매물을 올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출이나 관리비, 평수 이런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기가 용이합니다. 진짜 매물, 이른바 찐 매물을 찾기 좋은 곳이죠. 다만 업데이트가 좀 느려요. 그 다음에 거래가 끝났는데도 매물이 내려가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반드시 확인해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아프니까 사장이다 점포 거래소에 들어왔는데요. 아프니까 사랑이다는 임차인이 안, 임차인들이 직접 올려놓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도에 표시도 되고요. 눌러보시면, 저 이거 내용 잘 모르지만 눌러보시면 이렇게 떠 있어요. 권리금, 주소, 그 다음에 매출도 나오고 수익도 나오고. 자, 여기 가끔씩 번호에 뜨는 분도 있어요. 정말 급하신 분들은 개인정보까지 다 공개를 해놓고요. 상호명, 주소, 그 다음에 몇 층이고 실면적까지 나오고요. 이렇게 비밀 게시글로 계속 주고받습니다. 영업권리금에 천만 원이고 시설권리금이 이천오백이에요. 합쳐서 삼천오백만 원이고 이천에 백삼십 관리비는 없고요. 권리금은 삼천오백인데 영업권리금 천만 원. 그러니까 일반적인 바닥권리금이나 영업권리금, 상권에 대한 권리금이라고 보시면 되고, 시설에 대해서는 내가 에어컨, 집기, 인테리어 이런 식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이천오백을 받겠다라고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
자, 세 번째는 네모인 부동산입니다. 이곳은 정말 매물이 종류가 다양하고 어, 개수만 따지면 가장 많은 곳입니다. 네이버에는 없는 매물이 가장 많이 올라오는 것도 장점이고요. 단점은 명확하게 오래된 매물이 그대로 방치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활용만 잘하시면 새로운 매물을 가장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어요.
딱 봐도 엄청 많죠. 뭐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서 이제 꿀팁은 주변 임대 시세를 off를 해놔요. on 해놓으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off를 켜놓고 최신순으로 들어갑니다. 최신순. 그리고 우리가 직관적으로 편하게 평수 눌러 놓으시면 이게 이제 화양동 건대죠. 부동산들, 가장 최근에 나온 부동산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월세 이백만 원, 보증금 삼천만 원, 권리금은 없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런 거 눌러보시면 월세 삼백이십, 보증금 일억 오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평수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거 체크를 해보시면 가장 많은 매물을 나올 수가 있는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확인이 안 돼요. 오래된 것도 있어요. 자, 이런 거 보면은 어떤 건지 상호 딱 아시죠? 저같이 많이 해보신 분들. 요런 거 권리금 삼억이네요. 자, 이런 것들은 메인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꼭 내 자리가 아니더라도 이런 건대 상권들은 알아놓기 좋아요.
네 번째는 점포 라인입니다. 제가 처음 상가 일을 시작했을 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던 플랫폼인데요. 어, 특징적인 거는 컨설팅 위주로 영업을 하셔서 호가 그대로 올려둔 매물이 참 많습니다. 금액이 다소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만 임차인의 연락처가 노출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의외로 실제 좋은 접촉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잘만 접근하면 판매 의지가 높은 매물을 잘 잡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점포 라인입니다. 여기는 저는 지도 검색 많이 누르고요. 지도 검색 누르고 여기 지도 검색 다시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지도가 마련이 돼요. 지도가 마련이 되고 이렇게 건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건대로 이렇게 쭉쭉쭉쭉 어, 가보면 이렇게 매물에 이렇게 동그란 점이 매물이에요. 단점은 여기도 계약이 된 거 체크 안 되고요. 여기는 뭐 최신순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계속 보는 거예요. 여기 대신에 여기 보시면 실매물 주인 확인 눌러 있고요. 상세 보기 누르면 내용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매도인 연락처가 나와 있어요. 임차인 연락처. 저는 이거 사실 왜 공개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찌됐든 저희는 편합니다. 여기 보시면 어, 매매 사유, 특징, 시설 인테리어 이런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이거 굉장히 도움 많이 되는 거니까 여러 번 보시면 좋을 거예요. 여기 어디에 몰려 있는지가 나오잖아요. 요 건대 메인 쪽에, 뒤쪽은 없다. 그럼 상권이 여기 많은 거죠. 이렇게 체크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여기도 여기 건대 육 번 출구 앞에 꽤 많이 몰려 있는 거, 이런 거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당근마켓입니다. 원래 당근 거래하면은 중고거래 플랫폼이지만 요즘은 상가 직거래 매물이 제법 올라옵니다. 초창기에는 제이의 아싸 같은 느낌이어서 어, 판매가 간절한 사장님들이 올린 급매물이나 저렴한 권리금의 매물이 많았는데요. 최근에는 부동산들이 장악을 하면서 제이의 네이버 부동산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좋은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주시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다만 매물 설명에 부동산은 전화하지 말아주세요, 혹은 부동산을 직거래해야 하는 금액입니다 라고 적혀 있으면 이 부분은 체크 한번 하시고 전화를 주시는 게 좀 더 욕을 먹지 않는 방법이실 겁니다. 자, 업계 매너이자 신뢰를 지키는 건 기본이니까요.
마지막으로 당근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부동산 탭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상가 체크해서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물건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직접 올리신 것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어, 거래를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게 될 수 있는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물건 아무거나 체크를 해봤더니 자, 여기 보시면 월세 삼천에 이백칠십, 층수는 이 층이고 평수는 이십일 평이고 건축 용도는 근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물건 요런 설명이 딱 되어 있는데 이런 거 누가 올렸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거 승승장구님 돼 있는데 요거 말고 여기 보시면 공인중개사 매물 있어요. 그죠? 이렇게 열네 개 정도가 있네요. 아무거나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중개사 사무소라고 나오죠. 이런 매물은 사실 네이버 부동산이랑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저는 직거래 매물만 컨트롤해서, 어, 필터해서 봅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부동산 말고 사장님들이 올린 매물들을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요런 매물 방식 추천드릴 거예요.
정리해보면 이 다섯 가지 플랫폼을 활용만 잘 하시면 매물 확보 속도를 훨씬 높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초보여도 충분히 상가 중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매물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그 중에서 어떤 매물이 경쟁력이 있는지 빠르게 판단하는 상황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건요, 아무리 광고를 많이 해도 좋은 매물이 있어야지 광고도 빛이 나고요, 입소문도 생긴다는 겁니다. 어, 이런 예를 들어볼게요. 친한 친구가 있어도 내가 조건 좋은 매물이 없다면 저한테 계약을 할까요? 그래서 저는 항상 광고보다는 매물 확보에 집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험한 방법과 플랫폼별 장단점을 바탕으로 매물 확보 노하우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네이버, 아프니까 사장, 네모인, 점포라인, 당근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각 플랫폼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으니까 주의해서 꼭 균형 있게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설명란 확인해주시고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